안녕하세요. 자반튜브 운영자 자반고등어입니다. 그 디제이아이 그 에이에스가 뭐 엄청 구리다라는 영상을 보고 유일하게 혼자 그 찬사를 <laughs> 보냈던 그 김모씨, 그 서귀포에서 굉장히 그 열심히 아주 성공적인 그 성실하게 살던 의 친구인데 이 양반이 갑자기 무슨 <laughs> 목수가 되겠다고. 그 너 옛날에 해본 적 있냐 했더니 이놈이 경영학과 출신, <laughs> 경영학과 출신. 근데 어쨌든 뭐 자기는 목수가 되고 싶다고 그냥 모든 일을 다 때려치고 지금 뭐 매일같이 뭐 하루에 뭐 나무를 뭐 오십 개를 톱질했다는 둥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가지고, 아, 겸사겸사 에, 와이프랑 같이 에, 제주도에 뭐 그놈도 보고 또 뭐 겨울에 또 뭐 맛있는 게 많이 있으니까 뭐 그걸 먹으러 이제 제주도에 왔는데, 일단 제가 이 매빅 미니를 제주도에 가지고 와서 날리면서 찍은 영상은 일단 먼저 보시고, 제가 그 다음에 그 전까지는 제가 이제 매빅 투 줌이라는 그 드론을 사용했었는데, 그 매빅 투 줌을 사용하기 전에는 제가 이제 매빅 에어라는 또 드론을 가지고 와서 또 촬영한 또 제주도 영상은 또 요게 이제 보면 이제 나올 텐데, 영상을 제가 왜 찍었는지를 지금부터 얘기를 하면, 매빅 미니가 초, 물론 이 디제이아이 회사 자체에서도 이거는 자기들은 가볍다고, 여기 보면 이제 이백사십구 그램이라고, 그래서 뭐 미국에서는 이백오십 그램 미만 드론은 무슨 뭐 장난감으로 분류가 된다는 등 뭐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팔아먹으려고, 그냥 미국에서 엄청 팔리니까. 근데 규제가 가-, 강화돼 갖고 뭐 사람들이 어, 못 날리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안 살까봐 뭐 어쨌든 뭐 그런 게 있는데, 그래서 이거를 결론적으로는 초보자들을 위해, 위한 드론이다 라고 뭐 마케팅 엄청 광고 홍보 많이 했는데, 저는 드론을 매빅 에어부터 햇수로 한 삼 년 정도를 이제 드론을 사용해 본 사람 입장에서 보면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건 초보자를 날리기에는 오히려 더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는데, 첫 번째로는 아시겠지만은 이게 그 매빅 에어도 그렇고 매빅 투 뭐 줌이나 프로나 그렇고 이 컨트롤러에서 이 조종기, 이 조이스틱의 감도를 조정할 수 있, 있었다고요, 다. 근데 얘는 그 감도 조절 자체가 안 돼. 그래가지고 여기 얘네가 공장에서 설정해 놓은 그 감도 그대로 날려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뭐 사용하는 사람의 이거만 처음, 미니만 처음 써본 사람은 아, 드론은 이렇구나, 이 조이스틱 감도가 이렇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자체가 굉장히 반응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얘가 움직일 수 있고, 또 저처럼 매빅 시리즈를 쭉 써온 사람 입장에서는 그 감도 조절이 안 되는 것도 조금 나는 마음에 이제 안 들었다라는 거. 되는 게 있다면은 이제 짐벌, 카메라 짐벌에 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속도 하고 뭐 얘가 이제 내가 키를 놨을 때 이제 천천히 스무스하게 정지되는 뭐 그 정도밖에 조절 안 된다는 건데, 가장 제가 중요한 거는 얘가 센서가 없다 보니까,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걸 이렇게 날리다 보면은 여기에 나오는 시계 비행을 또 하라고 또 하지 않습니까? 시계 비행. 근데 얘 보시다시피 색깔이 이래요, 얘가. 그래서 이놈을 띄워가지고 하늘로 쏘면 어느 정도 가면 안 보여. 그렇지 않아도 등치가 코딱지만한데 색깔도 이래가지고 이게 일단 눈으로는 안 보여. 어디 갔지? 아, 놓쳤다. 씨.
또 끊겼어?
나 놓쳤어.
이게 조금해서 잘 안 보여.
그래갖고 이제 여기만 쳐다봐야 되는데 주변에 센서가 없기 때문에 이 화면 그 좌우 위아래에 뭐가 있는지는 진짜 알 수가 없다라는 거.
얘는 센서가 없다는 거죠.
센서가 아니, 아니 착륙할 때만 이제 아래를 알기 위해 요 센서만 이렇게 아래만 센서가 있고 전후 좌우 뭐 없기 때문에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더 조심스럽고 불안하더라, 오히려. 그래서 정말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사람이 그 전후 이 화면도 보다가 어느 정도 시계 비행 거리에서 눈으로 확인하면서 보이지 않더라도 여기 물론 뭐 내 위치를 기준으로 어디에 있다라는 거는 요 뭐 그 아래 이제 표시가 되긴 하는데 그것만 믿고 하기에는 나는 개인적으로 좀 아니, 불안한 경우가 좀 많이 있었고, 실제로도 이거 제가 그 서귀포에 새섬에 가가지고 거기서 제가 이거 한번 날렸는데 얘를 띄울 때 위를 보고 띄우긴 합니다만은 그 위에 나뭇가지가 있는 쪽으로 얘가 살짝 흐르면서 거기에 이게 닿아가지고 얘가 거기서 전정을 소나무 나뭇가지 치기를 거기서 탁 이렇게 얘가 거기서 화면이 흔들흔들하는 게 바로 그때 소나무 나무 가지치기를 얘가 그 다음에 얘가 날아갔다라는 거.
나무 잘랐지.
근데 그게 만약에 뭐 다른 제품 같았으면 바로 센서가 작동돼 가지고 더 이상 뭐 하여튼 뭐 그런 단점이 있고, 하여튼 이게 초보자들이 이게 날리기에는 시계 비행만 뭐 한다면야 혹시 모르겠지만 조금 더 이제 이게 날리다 보면 겁이 없어지거든.
그치, 맞아.
이게 그냥 쭉쭉 보내고 막 하다 보면 어 하여튼 좀 그게 좀 걱정된다라는 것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가 이제 덩치가 진짜 작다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부는 제주도에서 제가 이거를 띄워보니까 어떤 메시지가 자주 나오냐면 최고 전력 도달인가? 그러니까 그 메시지가 굉장히 자주 이게 나옵니다, 이게. 그러니까 그, 그 보니까 얘가 처음에 hovering에서 떠서 바람이 막 부는 거를 견디려고 이 모터가 예를 들어서 뭐 이 프로펠러 네 개가 백의 힘으로만 돌면 hovering을 유지할 수 있는데, 여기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거를 견디면서 그 위치를 유지하면서 hovering을 하려고 이놈의 프로펠러가
힘을 엄청 세.
정확히 뭐 수치로는 제가 뭐 모르겠습니다만 이백 막 돌아가니까 여기에서는 지금 네 드론이 최고 모터가 최고 전력치를 경신하면서 돌고 있다.
안 날라갈라. 안 날라갈라.
이게 계속 나오니까 엄청 불안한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정말 이 미니는 극한 환경, 그러니까 뭐 잠깐 테스트, 바람이 많이 불 때 얘가 과연 견딜까? 그래서 뭐 잠깐 올리고 뭐 내리고 정도는 모르겠습니다만 바람이 많이 부는데 어느 정도 보낸다, 어 가네 이런다고 얘를 계속 보낸다든가, 어 나는 시계 비행하니까 그럼 이게 무슨 사달이 날지 모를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저는 이거를 하여튼 시계 비행을 위주로 하고, 그 다음에 바람이 많이 부는데 얘가 견디긴 어느 정도 뭐 견딥니다만 그거를 그런 어떤 경고 메시지가 나오는 상태에서도 날리는 거는 받아 적으세요. <laughs> 나는 그 상태에서 이걸 계속 날리면 내 매빅 미니는 그걸 명심하시고, 그렇지 않아도 제가 그 제주도에서 갑자기 목수가 되겠다는 그놈한테 이런저런 얘기 하다 보니까 그 양반 친구, 그러니까 후배인가가 제주시에 사는데 뭐 그런 영상 관련된 일을 하시는 모양이더라고. 근데 그 양반 이걸 사서 바람 많이 불면 강풍에 <laughs> 날랐다가 이놈이 최고 전력 도달 어쩌고 하더니 그 바람이 <laughs> 날아가가지고 잊어버렸다는 거예요. 그거 그냥 바다에서 날아가서 빠져버려가지고. 그거를 조심하셔라 라는 얘기를, 이 두 가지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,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다른 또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황급히, 황급히 끝내?
<laughs> 어. <laughs>
끝.
끝!